예, 이번 시간에는 X32의 routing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X32의 최대 장점 중에 하나가 이 routing 기술인 것 같아요. 기술이라기보다는 이 기능이죠. 기능이 제일 좋은 건데 가장 큰 장점이다, 단점, 가장 큰 장점이자 단점입니다. 단점인 이유는 그 초보자가 만지기에 복잡해요. 이게 뭔지도 모르겠고 잘못 만지게 되면 완전히 다 꼬여버리는 현상이 생기다 보니까 중요한 기능이긴 한데 잘못 만지면 꼬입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가셨으면 좋겠어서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X32 같은 경우는 입력하는 거랑 출력하는 것들을 굉장히 다양하게 바꿀 수도 있고요. 굉장히 많은 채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32채널 입력 아날로그 마이크 입력 단자가 있고요. AUX도 있고 아웃풋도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AES50을 통해서 스테이지 박스를 통해서 출력할 수도 있고 받아들일 수도 있는 거죠. 굉장히 많은 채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게 X32라고 하지만 그 이상의 채널들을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중급 이상의 공간에서 사용이 가능한 콘솔입니다. 일단은 음질을 떠나서 확장성은 굉장히 큰 거죠. 예, 여기서 이제 routing을 어떻게 진행하느냐 설명해 드리면 일단 1단계적으로 routing 들어가기 전에 이 콘솔에 대한 기본적인 입력 스타일에 대해 알아두실 것이, 기본적으로 공장 초기화를 한 상태에서 이 콘솔은 그 채널 1번부터 32까지 있는데 여기에서 그 후면에 1번부터 32까지 아날로그가 기본적으로 1대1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웃풋 또한 main LR을 제외하고는 1번부터 14번까지가 mix bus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바꿀 수 있는 게 이제 X32에 들어가 있는 거죠. 일단 저희가 음악이 틀어지고 있는데 1번을 선택한 다음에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1번만 봤을 때 지금 DI 박스가 연결됐으니까 phantom power를 넣겠습니다. phantom power를 넣게 되면서 이렇게 왼쪽에 소스 그 소리가 들어오는 게 보이게 됩니다. 좀 볼륨을 큰 걸로 네, 할게요. 예. 이렇게 소스가 들어오는 것들이 보이죠. 근데 이 소스를 보시면 홈 화면을 누른 상태에서 그 오른쪽으로 한 칸 가게 되면 config가 되면 이 소스는 어디서 온 거냐? 예, input 1번에서 왔다라는 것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번 채널 select를 하게 되면 2번 채널의 input은 input 2번이라고 적혀져 있어요. 근데 여기서 살짝 위로 그 1번으로 이동해서 select를 하게 되면 이 소스를 그대로 2번으로 갖고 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알아두셔야 될 게 이 소스 갖고 오는 거는 이쪽에 gain 값이랑 그 phantom power 이것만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일단은 살짝 볼게요.
예. 보시면은 나중에 한번 보세요. gain 값이 움직이면 다른 것들도 같이 움직여 버려요. 근데 뭐 low cut이나 이런 것들은 적용이 안 됩니다. 예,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3번도 가셔가지고 1번으로 바꿨다. 예, 그대로 갖고 오고요. 4번도 나는 1번으로 입력을 바꿀래 라고 하면 이렇게 1번부터 4번까지가 1번 소스가 복사가 되는 거죠. 복사라기보다는 1번 소스를 같이 공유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임의로 1번부터 4번까지를 이런 식으로 불러올 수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이 기능은 저희가 무대음향 2급 시험 볼 때 이 기능을 자주 썼어요. White noise, pink noise를 이제 받아가지고 쏜 다음에 똑같이 채널별로 한 다음에 EQ를 채널별로 또 따로 준 거죠. 따로 줘서 그거를 mute만으로 이제 구별해가지고 이제 바로바로 이게 어떤 주파수 변형이 된 건지 체크할 때 뭐 사용하기도 하고요. 메인 보컬 같은 경우는 똑같은 소스를 받아서 다르게 뭐 세팅할 수도 있고요. 이런 기능은 사실은 약간 테크닉이기 때문에 잘 사용하시면은 뭐 여러모로 쓸 수 있는 기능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인풋을 임의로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예, EQ는 적용 안 된다는 거, EQ는 이렇게 해도 다음 거는 적용이 안 됩니다. 이렇게 하는 방식이 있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routing 들어가게 되면 routing에서 예, input 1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얘는 이렇게 세팅되어 있어요. 8개 단위로 구분을 지었는데요. 1번부터 8번 채널에는 1번부터 8번이 들어갈 수 있게, 9번부터 16번까지는 9번부터 16번 입력이 들어갈 수 있게 세팅이 되어 있는데, 이거를 제가 임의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9번부터 16번을 아니다, 9번부터 16번이지만 나는 후면에 1번부터 8번 채널을 받겠다 라고 선택을 하시면 예, 9번에 들어오죠. 볼게요. 9번 채널 config 가면 9번이 1번이 돼버렸죠. 그리고 10번이 2번이 돼버리고, 물론 여기는 똑같이 이렇게 되고 있고요. 1번으로 다 옮겨놨고 자동으로 9번이 이렇게 됩니다. 물론 여기서 다시 바꾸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기본으로 이렇게 세팅되어 있다. 이렇게 해서 다시 이거 나는 9번으로 받겠다 라고 하려고 하더라도 인풋 자체가 사라져 버렸어요. 예, 9번으로 갈 수는 없네요. 17번으로 갈 수 있어도. 이런 식으로 routing에서 내가 입력받고자 하는 그 세션을 선택할 수가 있는 거죠. 그 선택 내 범위 내에서밖에 못 쓰고요. 지금 9번부터 16번은 사라졌고 1번부터 8번만 예, 입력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인풋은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여기 밑에 AES50도 있습니다. AES50으로 해서 연결할 수 있는 것도 있는데 이 부분은 추후에 저희가 AES50 연결해서 stage box가 있으니까 이걸 연결해서 설명할 때 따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쨌건 이걸 통해서 입력 단자를 후면에 있는 그 마이크 인풋을 쓸 수도 있고요. AES50 랜선으로 연결한 저 stage box를 stage box에 있는 인풋으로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 가시게 되면 이 부분은 이제 AES50 아웃 부분입니다. 아까 이 전 단계는 인풋이고요. 여기 보시면 아웃이라고 적혀 있죠. 요게 근데 패치 전에는 요게 이제 없었어요. 그래서 패치 전에는 이게 아웃이라는 개념이 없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게 아웃인지 in인지 헷갈려 가지고 혼동됐던 경우들이 많죠. 근데 이제 친절하게 적혀져 있습니다. AES50, AES A 단자, B 단자에 관한 설정인데 이거는 추후에 stage box를 놓고 하겠습니다. 카드는 이제 옵션 카드입니다. 여기 추가로 이제 후면에 보시게 되면 옵션 카드를 바꿀 수가 있는데 이 후면에 있는 옵션 카드를 바꿨을 때 설정할 수 있는 겁니다. 현재는 저희가 레코딩용으로만 해놨기 때문에 약간 좀 제한적인데 이거는 그 카드에 따라서 바뀔 수 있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여기 아웃풋 같은 경우는 이 메인의 아웃풋입니다. 현재 똑같이 인풋처럼 1번부터 4번, 5번부터 8번, 9번부터 12번 이렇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이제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1번으로 가서 mix bus를 올리고, 예, 1번에 지금 제가 연결해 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1번에서 소리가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9번부터 12번 중에서 조정할 수가 있어서 9번부터 12번을 제가 아웃풋 1번부터 4번까지로 바꿨다 라고 한다면 제가 9번에 저기 인풋 1번에 9번 mix out을 올린 다음에 1번이 아니라 지금 단자는 1번에 꽂혀 있습니다. 아이고, 예. 잠시만요. 예. 예, 9번 올렸고 mix bus, 예, 9번 1번 됐고요.
아, 죄송해요. 말을 잘못했네요. 아웃풋을 1번부터 4번까지 했기 때문에 이 단자를 제가 9번으로 바꾸겠습니다. 9번으로 바꿨을 때 제가 이제 말을 순간적으로 헷갈렸어요. 아까 지금 이거는 1번으로 나왔기 때문에 소리가 1번으로 나왔어야 되는 부분인데 이게 올렸을 때 9번이 나온 거죠. 현재 지금 꽂혀 있는 건 9번인데 1번을 올려도 9번으로 나와버리는 거죠. 예, 저 순간적으로 이제 인풋이랑 아웃풋 가다 헷갈렸는데 이런 식으로 제가 원하는 것들을 바꿀 수가 있는 거죠. 예, 해가지고 아웃풋도 이미 아웃풋은 4개 단위로, 입력은 8개 단위로, 아웃풋은 4개 단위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예, 이 다음 오른쪽 한 번 더 가게 되면요. 이 부분은 이제 저희가 아웃풋을 하는 게, 아, 이거 인풋 바꾼 거 다시 원상복귀 할게요. 이렇게 바꾸고 저희가 이제 아웃풋이 총 16개가 있습니다. 16개가 있고, 여기 보시면 이제 왼쪽에 보시면 총 아웃풋 총 16개가 있다. 근데 그 중에서 보시게 되면 1번에 가시면은 mix bus 1번으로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14번까지는 어디 보자. 예. 9번, 10번, 11, 12 봤을 때 13, 14, 14번까지, 여기 아웃풋 14번까지는 mix bus 14까지 되어 있는데 여기 15번을 가는 순간 여기가 이제 mix bus 그 15번이 아니라 main LR로 선택이 됩니다. 예. 그리고 16번이 main LR 그 R이 되는 거고요. 15L, 16R 이런 식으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 이걸 임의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아웃풋이 현재 1번부터 16번 단자인데 기본적으로는 1번은 mix bus 1번으로 설정을 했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 총 main LCR 3개가 있고요. mix bus 1번부터 16번, 매트릭스 6개, direct out, 모니터 out, L, 예, talkback까지 임의로 선택이 가능한 거죠. 예를 들어서 현재 지금 단자는 9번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9번에 연결되어 있는데 나는 아웃풋 1번을 9번이니까 이제 9번으로 할게요. 예. 아웃풋 9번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웃풋 9번에 연결된 거를 뭘로 바꿀까요? Direct out으로 바꾸겠다. 예. Direct out 몇 번 채널을 할 거냐? 1번 채널이죠. 1번 채널로 하겠다. Assign 뒀습니다. 예. Direct out이니까 fader만 올려도 소리 나와요. 그쵸? 이런 식으로 바꿀 수도 있고요. 이전 시간에 매트릭스를 제가 배웠습니다. 매트릭스는 그 아웃풋 9번을 매트릭스 1번으로 하겠다. assign 했습니다. 매트릭스는 버스에서만 소스가 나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 버스 제가 1번 올렸습니다. 1번 올리고 이 select를 한 다음에 여기서 올렸습니다. 그리고 매트릭스로 가셔서 예, 하면 소리가 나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아웃풋은 총 16개지만 그 중에서 이제 뭐 direct out, 뭐 매트릭스부터 해가지고 뭐 direct out은 그만두더라도 matrix out이랑 mix bus랑 해가지고 20, 30개 정도 되는 아웃풋 중에 아웃풋을 어떻게 쓸 것이냐. 이거는 TF의 omni out이랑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아웃풋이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 선별해서 총 최대 쓸 수 있는 것은 16개다. 근데 여기서 이제 그 나중에 뭐 그 센터 이것도 할란가 모르겠지만 뭐 센터를 3개 쓰게 되면은 13개인 거죠. 13개 중에서 그 중에 모니터를 쓸 수가 있고 모니터를 쓰는 거나 아니면 매트릭스를 쓰거나 direct out을 쓰거나 이런 식으로 운영할 수 있는데 routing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배선할지를 선택하는 거죠. 이것은 이제 뭐 예전에 뭐 과학 시간에 배웠으면은 뭐 전화 교환수가 이 patch bay 같은 거죠. 이 전화를 어디로 보냈을 때 그 연결하는 것처럼 이 routing 속에서 그 수많은 패치들을 연결해 주는 거죠. 디지털 콘솔의 장점이 이거예요. 입력도 지금 현재 이게 32채널이긴 하지만 이게 뭐 AES50에 이런 것들 연결하게 되면은 뭐 6, 70 채널의 입력이 가능할 수가 있고 60 채널의 입력이 가능한데 그 중에 어떤 거를 선별해서 쓸 수 있느냐, 그걸 선택할 수 있는 것도 이 routing 기술이고, 여기 아웃풋에 있는 소스를 어느 아웃풋으로 보낼 거냐 선택하는 것도 이 기술입니다. 요게 있기 때문에 이제 뭐랄까 이 콘솔이 좀 그 다양한 기능을 갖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어찌됐건 그 X32의 기본적인 routing, 인풋, 아웃풋 관련된 내용이었습니다.